박지원 국민의당 비상대책위원장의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은 대한민국의 부조리 해소와 안보 통일에 관한 다양한 해법을 담았다고 평가합니다. 무엇보다 문제는 대통령이 정치이고 무엇보다 문제는 대통령의 정치이고 해법은 국회에 있다는 인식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우병우 수석 해임을 시작으로 대통령이 변화해야 하고 국회는 시급한 현안 해결에 제대로 나서야 합니다. 박 전 대표는 공수처 설치, 검경 수사권 조정 등 법조개혁을 위해서 국회에 사법개혁특별위원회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검찰개혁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인 만큼 정의당도 법조개혁의 길에 함께할 것입니다. 사드, 사드 논의를 국회로 가져와한다, 가져와야 한다는 의미로 사드 배치 최적지는 국회라고 이야기한 것 또한 정의당의 주장과 맞닿아 있습니다.
빈이 안 좋은 것 같아. 좀 안 좋은
국회 사드 특위를 조속히 설치해야 합니다. 남북관계가 냉전시대로 회귀한 가운데 남북 정상회담 제안과 인도적인 농수산물 지원 재개를 촉구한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맞아요.
남북 정상회담은 단절된 남북 대화의 물꼬를 트고 남북 대화를 정상화시키는 열쇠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다만 이러한 다양한 제안에도 불구하고 박 비대위원장이 추경과 서별관 청문회를 국민의당의 성과로 든 것을 보면 의미 있는 제안들이 실용과 협치라는 이름으로 다시금 변질되지 않을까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난다요? 얼굴이 생겼네.
이러한 우려가 현실이 되지 않도록 국민의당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어제 오늘 이어진 추미애 대표와 박지원 비대위원장의 연설은 야당의 현실 인식이 크게 다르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시대적인 과제 앞에서 오로지 국민들을 위해서 야권의 연대와 실천만이 남았을 뿐입니다.
박지원 대변인, 박지원 대변인.
대통령이 모든 문제의 시작이지만 해법은 국회에서 찾아야 합니다. 현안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않는다고 하면 국민들은 국회도 문제라고 질타할 것입니다. 국민의당의 책임 있는 실천을 기대합니다.